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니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박서진 씨 관련된 이슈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원래 어제 제가 다룰 이슈이긴 했는데, 네, 뭐 이래저래 뭐 저도 이제 약간 이제, 네, 또, 또 연초다 보니까, 네, 다른 또 약간 일들이 생겨서 조금 제가 어제는 좀 방송이 조금 이제 못하게 됐고요. 요새 좀 사건 사고가 많, 많습니다. 저도. 네. 이래저래 제 주위에 또 사건 사고가 많다 보니까 뭐 사람들 만나고 하다 보니, 네, 조금, 네, 아무래도 어제는 방송하기가 힘들었고요. 그걸 좀 처리한다고 조금 힘들었고, 오늘, 네, 이렇게 또 불가피하게 또 살림남 라이브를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도 뭐 오늘이라도 방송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에 살림남 뭐 다들 어떻게 뭐 보셨습니까? 라고 물어봐도 다 재밌게 봤다고 말씀하시겠죠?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아, 너무 재밌게 봤고요. 어, 특히 좀 감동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박서진 씨 사실 뭐 가족 이야기 많이 또 들었지만 또 사실 뭐 좀 숨겨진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형님인 박효영 씨, 네, 굉장히 또 숨겨진 주인공이다. 집안을 일으켜 세운 또 하나의 주인공, 이렇게 또 우리가 많이들 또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사실 이제 좀 일각에서는 이번 좀 살림남 에피소드를 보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언제까지 과거의 이야기를 할 것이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왜 또 지난 이야기를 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그, 뭐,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이해가 돼요. 계속 이제 안 좋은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어떤 그런 의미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뭐 마냥 안 좋은 말로 이렇게 하시, 하시는 뭐 하는 말이라기보다는 그래도 뭐 딴에는 좀 신경 써주고 싶은 마음에 안 좋은 말 그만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번 에피소드에는 조금 숨겨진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숨겨진 좀 비하인드가 있고, 왜 굳이 이번 방송, 요새 방송에서 자꾸 뭐 지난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지, 박서진 씨와 가족분들에 대해서 왜 자꾸 이제 과거에 어려운 이야기들을 자꾸 이제, 어, 내보내게 되는지, 사실 여기에는 조금 숨겨진 이야기가 있어요. 뭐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는 건데, 네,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그 약간 비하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박서진 가-, 가족이 뭐 지금까지 있기까지의 어떤 저, 뭐 지나간 서사도, 서사도 짧게나마 다룰 수 있으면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과거도 있으니 현재도 있는 겁니다. 네, 당연한 말씀이시죠. 자, 그런데 일각에서 왜, 왜, 왜 자꾸 이렇게 뭐 불만을 표하냐, 왜 이렇게 뭐 박서진 씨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하고 있냐, 많은 분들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먼저 박서진 씨가 최근 들어서 살림남을 통해서 인기를 얻기 시작하니까 특히나 뭐 시청률도 엄청 잘 나오고 요새 영상 클립도 되게 대박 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쇼츠 이런 것들도 케이비에스에서 올린 거 보니까 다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고 시간대를 옮겨가도 잘 되고 있고, 서진 씨 요새 뭐 상도 많이 받잖아요. 상도 많이 받고 뭐 이번에 또 이제 가족들이 다 티비에 나와가지고 많이 알려지고, 이번에 뭐 서진이네 건너물 가게도 굉장히 장사가 잘 되고 있다, 뭐 그렇게 또 소문이 들려오더라고요. 막 이제 저도 이제 사천, 이제 사천시에 사시는, 예, 어떤 그 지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거기 잘 나가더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려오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서진 씨가 잘 되고 인기를 얻다 보니까 부작용이 생기고 있어요. 어떤 부작용이냐면 이제 시기와 질투와 시샘이, 네, 좀 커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아, 요새 트로트판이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지니 형이 이제 드디어 이제 칼을 빼드는구나, 이 트로트판의 더러운 부분들을 이제 말씀하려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뭐 느끼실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이번에는 트로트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뭐 트로트판에서 뭐 이렇게 뭐 서로 간에 견제하고 시기하고 하는 거 one day two day 아니잖아요. 네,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오늘은 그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어, 조금 예민할 수도 있지만, 네, 다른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박서진 씨가 인기를 얻기 시작하고 박서진 가족분들이 인기를 얻기 시작하니까 이 시기와 질투를 보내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보내고 있냐면은 정말 놀랍게도 박서진 씨의 고향, 네, 박서진 씨가 나오고 자란 사천, 네, 예, 물론 일부겠지만 그 사천 시민분들 중에서, 네, 박서진 씨의 가족의 어떤 성공에 대해서 기막힌, 네, 역전 스토리에 대해서 응원해 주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시기하시고 질투를 하시더라. 이런 부분들이 사실 좀 굉장히 큽니다. 이게 사실 뭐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이게 대수로운 일이냐 뭐 생각하실 부분도 계실 거예요. 네, 근데 네, 대수롭지 않습니다. 네, 정말 이게 그냥 가볍게 지나갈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이게 그 연예인의 가족분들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예요. 굉장히, 굉장히 큰 스트레스고, 어, 박서진 씨도 괜히 네, 내가 프로그램을 하는데 우리 가족들이 함께 나와줘서 함께 이렇게 또 비판을 듣는다, 뒷, 뒷말을 듣는다 생각하니까 굉장한 스트레스고요. 그리고 네, 가족분들도 억울하고 뭔가 쏘아붙이고 싶고 뒤에서 자꾸 뒤에서 말이 나오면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박서진 씨가 점점 이제 날아오르고 있고 큰 유명세를 얻고 있고 큰 인기를 얻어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워집니다. 뭐라 사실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 왜 그렇게 얘기하냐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네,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아 이제 뭐 돈 좀 벌, 돈 좀 버니까 이제 드디어 뭐 초심을 잃었네 뭐 이러면서 이제 뭐 이제 뭐 막말한다 이러면서 이제 나쁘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네, 부정적인 여론으로, 여론으로 돌아와서 혹시 내 동생에게, 내 오빠에게, 내 아들에게, 내 자식에게 뭐 조금이라도 네, 좀 부적절한 영향이 갈까 굉장히 조심스럽고 네, 좀 불안한 마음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서 뒤에서 나오는 카더라, 뒤에서 나, 나오는 뭐 여러 뭐 씹어대는 소리에 대해서 반박하기도 어렵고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상 그냥 자꾸 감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뭐 온라인상의 악플이야. 그렇잖아요. 그냥 뭐, 뭐 다 하시지 않습니까? 캡처해서 뭐 신고하면 되잖아요. 네, 캡처해서 신고하고 우리 나중에 법정에서 봅시다 하면 되는 건데, 뒤에서 들리는 그 카더라 소문, 뒤에서 씹어대는 그런 소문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대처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너무 힘이 든 거예요, 가족분들에게는. 그래서 살림남을 통해서 이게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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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가족분들이 힘들다, 우리, 우리 정말 힘들게 살아왔다, 우리 정말 쉽지 않았다, 여러분도 아시지 않냐, 이걸 사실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현재 예전에 동생인 효정양에 대해서도 막 그렇게 자꾸 괴롭히는 분들 계셨어요. 그래도 그 방송 나오고 나서는 조금은 나아졌다, 뭐 약간 이제 그런 이제 소문이 들리거든요. 네, 근데 효정양에게만 그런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아버지 어, 어머니에게만 그런 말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형인 효영 씨에게도 사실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뒤에서 네, 음습하게 까내리고 뒤에서 카더라 이런 소문으로 괴롭히시는 분들이 존재를 한다. 물론 이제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천시 전체가 다 그렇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대부분의 네, 정상적인 건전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네, 대부분의 지역민분들께서는 어, 이번에 사천시에서 박서진 씨가 이번에 이제 용이 나가지고 우리 시를 이렇게 또 좋게 좋게 해주는구나 이야기들 하시죠. 네, 오해 마세요. 네, 대부분의 절대 다수는 네, 응원하시고 좋게 보시고 힘내라 화이팅 해주십니다. 그런데 꼭 이제 그분들이 이제 악플을 달고 보시는 분들의 그때 심리는 그거예요. 분명히 저 집안 옛날에 봤을 때는 별거 없었는데 예전에 진짜 가난하게 지냈던 사-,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뭐 저기 뭐 대골 같은 집에 살고 있고 이제는 와 진짜 뭐 사업 스케일도 많이 큰 것 같고 돈을 뭐 한 달에 뭐 몇 억씩 번다고 하고 이러니까 뭐 시기 질투가 날 수밖에 없겠죠. 네. 이제 사람들이 네, 그런 심리가 큽니다. 평소에 잘 몰랐던 사람이 성공한 거에 대해서는 딱히 뭐 감이 안 오는데 마치 어제까지만 해도 나보다 못한 사람이 갑자기 초대박 로또를 맞아가지고 크게 대성한 걸 본, 본 것 같은 그런 마음에 시기와 질투를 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 사람의 본성 중에 한 개라서 네, 완전히 뭐 제가 뭐 쓰레기다라고 얘기 못 하겠는데 아 그래도 네, 사람이라면 그건 속으로만 삭혀야지 그걸 표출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하튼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네, 박서진 씨 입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못한 상태니까 방송에서나마 그동안에 지냈던 힘들게 지내었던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냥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갑자기 어떻게 뭐 로또를 맞아가지고 대박이 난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힘들게 살아왔고 정말 쉽지 않게 살아왔고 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형제가 으쌰으쌰해서 함께 이걸 일궈온 거다. 형이 동생에게 어, 얹혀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성공을 이뤄내기까지는 우리 형의 정말 어떤 절실한 도움이 있었다. 이런 것들을 오늘 이번에 방송을 통해서 박서진 씨가 대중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었던 거죠. 물론 팬들은 압니다. 박서진 씨의 오랜 팬분들께서는 이런 뭐 그쵸 네, 어려운 부분들 너무 잘 알고 있고 뭐 형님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다 알고 있어요. 네, 한 팬덤 이제 팬덤에서 진짜 오래되신 분들, 십 년 넘게 되신 분들은 뭐 익히 뭐 다 알고 있던 그런 뭐 비하인드 스토리였다. 네, 아시지만, 네, 익히 알, 알고 있지만 사실 네, 이제 막 팬이 됐다거나 이제 뭐 서진 씨에 대해서 알게 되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살림남을 통해서 형제 여행, 네, 네, 남매 여행 이런 게 가족 이제 딱 형제, 형, 형제하고 남매가 함께 네, 여행을 가서 그런 지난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터놓는 뭐 그런 시기를 가졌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서진 씨 정말 힘들게 자랐습니다. 정말 힘들게 자랐고 어렵게 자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런데 박서진 씨가 무명 세월을 보낼 때 그 가족을 지탱해야 됐던 거는 형님인 효영 씨였습니다. 사실 이게 박서진 씨에게는 참으로 이게 무거운 마음의 짐이었거든요. 나 내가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 짐을 이제 형이 내 우리 부모님과 내 동생과 나까지 어떻게 보면 안고 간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당시 무명 시절을 겪었던 박서진 씨 입장에서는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네, 심지어 자기도 잘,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당시 서진 씨 가수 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뭐 진짜 어, 어, 어떻게든 무대 설 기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때 돈이 어디 있어요. 그냥 걸어서라도 네, 그 무대를 서기 위해서 네, 아무리 먼 거리라도 꼭 가가지고 그 무대를 섰고요. 그 어떤 뭐 시장 바닥이라고 하더라도 무대를 가리지 않고 네, 웃으면서 섰습니다. 뭐 그때 당시에 야시장에서 뭐 온갖 그냥 뭐 사실 뭐 모욕을 들어도 네, 그냥 웃으면서 그냥 네, 노래를 불렀던 게 당시 박서진 씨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 박서진 씨 또 뒤에는 또 가족을 지탱하기 위해서 효영 씨가 네, 진짜 내가 쇠가 빠지도록 타지에서 일을 하고 고생하고 돈으로 물질로 지원하면서 본인 누릴 거 못 누리고 본인 즐길 거 못 즐기고 그냥 진짜 말, 말 그대로 살신성인하면서 그 가족을 지탱했습니다. 뭐 가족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냐, 누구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네, 세상에 당연한 건 없고요. 네, 어, 누군가는 가족에 대한 책임을 지지만 누군가는 가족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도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짐이 무거우면 때로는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가족 같은 경우는 박서진 씨랑 형님이 효영 씨 같은 경우는 서로에 대한 책임을 포기하지 않았죠. 네, 끝까지 달려가려고 했고 서로의 어떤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현재 지금 박서진 씨의 가족이 존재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동생 효영 씨, 효영양의 그런 효영, 아, 효, 효영양, 효영양이란다. 효정 씨의 네, 그런 노고도 컸죠. 뭐 오빠들 다 나가 있고 이제 아빠랑 엄마 그 건강 안 좋은데 그거 보살필 거는 본인밖에 없어요. 그, 그 당시 어렸던 꼬꼬마가 혼자서 네, 아빠랑 엄마를 케어를 했습니다. 네. 이것도 당시 어리, 어릴 적 효영, 효정양에게 네, 정말 쉽지 않았던 그런 부분이었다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네, 절대로 이 가족은 어떠한 성과에 있어서 이번에 거둔 서, 서, 이제 커다란 네, 실, 이제 진짜 성공에 있어서 그냥 뭐 네, 무임승차를 했다거나 얹혀간다거나 그냥 뭐 네, 공짜로 어떻게 보면 쉽게 떡상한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처절했고요. 어떻게 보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막말로 그냥 잊혀지는 가수가 될 수도 있는데 동생의 가수 활동에 아낌없이 모든 걸 투자했던 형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박서진 씨의 이번에 성공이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때 효영 씨의 그런 노력이 없었다면, 그런 헌신이 없었다면, 그런 네, 본인 희생이 없었다고 한다면 네, 이게 가능했겠습니까? 이게 서진 씨의 성공이 불가능합니다. 네.
정말 이게 가족이 정말 한마음이 돼서 네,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으쌰으쌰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박서진 씨의 이 노력은 네, 물론 대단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살림남에 대해서 인정하고 대단한 거는 이게 한 개인의 노력 때문에 이뤄낸 게 아니고 이 가족이 함께 노력해서 함께 일구어낸 이런 네, 큰 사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아 하시고 많은 분들이 네, 막 이렇게 응원해주고 싶은 거죠. 아, 이 가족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다. 와, 그 힘든 시기에 어떻게 멘탈을 부여잡고 이겨내왔대? 아들들을 떠나보내고 어떻게든 밴디를 하면서 일을 했어야 됐던 아버지의 고충과 고생과 어, 이번에 암에 걸려가지고 뭐 내가 이제 아들들이 뭐 지금 타지로만 나가가 있고 뭐 갑자기 학교를 중퇴를 하고 그런 아픈 모습을 발했던 어머니의 어떤 그런 심정. 네. 현재 지금 이제 그 어린 나이에 학교를 중퇴하고 밴디를 뒀다가 가수 일을 꿈꾸고 상경을 했어야 했던 서진 씨와 그런 동생을 지지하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책임지기 위해서 타지로 나가야 했던 형님의 그러한 고충, 예, 이런 것들이 모두가 하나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의 감정을 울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누군가는 이번 이슈를 보고 박서진 씨의 이런 뭐 스토리를 보고 수많은 뭐 사례 중에 하나일 뿐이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뭐 상당한 많은 수의 뭐 대중들은, 국민들은 그렇지가 않다. 이건 좀 특별한 케이스다. 아, 이런 가족들이 또 있을 수가 있구나. 참 감동이 된다. 이렇게 느끼시면서 공감을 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벌써 프로그램이 꽤나 많은 시간이 지나왔습니다. 지금 벌써 한 이 년 넘었죠? 이 년이 넘었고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지금 시청률 사 퍼센트대에 육박하는 그런 안정적인 시청률을 내고 있고요. 보통 다른 예능 같은 경우에는 한 출연자만 계속 나오고 있으면 식상하다 소리를 듣는데 서진 씨의 에피소드가 지금 벌써 이 년 넘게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정도의 시청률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예, 가히 네, 놀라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시간대도 진짜 뭐 최악의 뭐 그런 시간대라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도 높은 시청률이 나온다는 거는 네, 이 가족의 이야기가, 서사가 그동안에 보여왔던 길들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대단한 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감탄하시고 좋아하시고 응원해 주시는 거다. 네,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게 그냥 단순히 네, 그렇게 보면 안 된다 생각을 해요. 이런 뭐 누군가는 그냥 네, 시기 질투하는 말에 가볍게 던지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괜히 뭐 배 아프니까, 아, 솔직히 요새 경기 안 좋잖아요. 그렇죠? 요새 경기도 안 좋고 사는 게 팍팍하니까 그냥 뭐, 아, 참 아이 뭐 저기는 뭐 그냥 뭐 아들 잘 돼가지고 잘 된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근데 내가 난 진짜 별 생각 없이 무시, 무심코 던진 말이, 네, 누군가에게는, 네, 나에게 수백 번 날아온 그런, 네, 뼈를 찌르는 그런 이제 창이고 칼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게 도인 줄 알았는데 그걸 만든 사람들 입장에서는, 네, 너무 뼈아픈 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한번 던져, 던진 건데 어, 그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기가 많아지니까 그 아무렇지도 않게 던진 돌을, 네, 몇십 번, 몇백 번, 몇천 번 맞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네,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습니까? 물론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네, 무성의한 말들은, 네, 무심한 말들은 그 가수에게는 큰 상처가 된다. 네, 정말 쉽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특히 박서진 씨의 이제 그, 그 이제 고향 인근에서 특히나 이렇게 좀 안 좋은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이렇게 뭐 서진 씨나 효영 씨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는 이제 이야기들 중에 한 개가, 뭐 더 특히 시기 질투하시는 부분 중 한 개가 사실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서진 씨가 그 부모님께 집을 지어드린 것도 너무 멋진 일인데, 사실 이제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를 하나 차렸잖아요. 근데 그게 매출이 꽤 상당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저도 제가 전해드린 게 그 성수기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대략적으로 제가 들은 이제 이야기로는 뭐 예상되는 매출이 그때 한참 피크 때 매출, 매출이 한 일억 오천이랬던가, 네, 꽤 상당한 수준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건어물 가게 특성상 뭐 마진율이 막 그렇게까지 엄청 높진 않거든요. 이제 원가 마진율 자체가 그렇게까지 높진 않고, 그리고 뭐 유통 마진율도, 예, 대신 약간 유통 마진율이 좀 높은 편이라서 조금 약간 세게 먹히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 대충 한 육십 퍼센트 깎인다 쳐도, 이래저래 뭐 다 포함해서 한 육십 퍼센트 이익이 절감이 된다 쳐도 못해도 한 오천만 원 수준의 뭐 이득을 본다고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대단한 수준의 어떤 이제 매출이 일다 보니까 어 이거 이것 봐라, 좀 약간 좀 약간 뭐야, 뭐 우리 상권보다 더 잘 나가네, 우리 사업보다 더, 더 잘 되네, 저기는 뭔데 저렇게 잘 되지? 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시기하시고 질투하시는 부분인데, 근데 사실 네, 그거는 시기 질투를 할 부분이 아니거든요. 이제 이번에 사천시에서 이제 박서진길을 만들었죠. 관광 루트로 박서진길을 만들었고, 거기 어떤 트레이드 마크 느낌으로 박서진 씨가 서진이네를 만든 것도 있습니다. 물론 네, 당연히 그 광고의 주체가 박서진 씨니까 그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 서진이네도 큰 매출을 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는 알아야 되는 게, 박서진 씨가 있기 때문에 그런 유입이라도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서진 씨가 그걸 하지 않았으면, 네, 그 주위에 그런 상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도 않습니다. 모이지도 않을 뿐더러, 네, 그게 없다고 해서 다른 분들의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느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괜찮은 어떤 이제 가게가 하나 생기고 팬들을 위한 공간이 하나 생기고 그 어떤 트레이드마크 심볼 역할하는 가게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유입이 생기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제 이걸 네, 안 좋게 보기 시작하면은 괜히 오던 다른 매출들도 함께 안 오를 수가 있다. 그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보는 분들도 그 반사이익을 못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마냥 나쁘게 볼 게 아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네, 현재 지금 관광 이제 유입을 시켜야 되는데 그 심볼에서 돈을 못 벌면 딴 데는 돈을 어떻게 법니까? 네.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그리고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박서진 씨의 어떤 얼굴을 걸고 하는 이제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사업이기 때문에 형님인 효영 씨가 정말 네, 많은 신경을 써가지고 일을 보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박서진 씨가 그걸 노리고 어떻게 보면 효영 씨를 이제 그 자리에 앉힌 거기도 한데, 다시 나가지 말고 여기 앉아 있으라고, 네, 그 어떤 대표직을 준 거긴 한데, 여하튼 네, 정말 열심히 잘 운영하고 계시다고 알고 있어요. 뭐 리뷰 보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 어, 뭐 응대가 친절해요, 품질이 좋아요, 가, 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약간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포장도 잘 온다고. 네, 그런 뭐 굉장히 호평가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리뷰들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 네, 뭐 사실 이렇게 뭐 악플을 달 건 아니지 않는가, 안, 않겠는가. 그냥 예쁘게 봐주시고 좋게 봐주셔도 네, 충분히 이런 상권이 잘 될 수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어, 물론 이제 진짜 일부의 사람들이 하시는 거겠지만 좀 생각을 좀 다르게 하시는 게 오히려 같이 더 잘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참 이게 대단한 부분입니다. 네, 한 가수가 네, 이 정도로 한 지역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 이제 인물이 된다는 거, 한 가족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어떤 한 이제 시까지, 본인의 고향까지 어떤 본인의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는 그런 가수가 된다는 거는 굉장히 뜻깊은 일이고 기념비적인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뭐 진짜 괜히 플랜카드 붙이고 막 이제 잔치를 벌이겠습니까? 뭐 그렇잖아요. 네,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나쁜 관점으로 한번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그냥 이렇게 안 좋은 말씀 쓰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그냥 좋게 좋게 봐주시고, 이게 돌고 돌아 어떻게 보면 이제 사천시에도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예쁘게 봐주시면 좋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네, 이번에 그리고 박서진 씨가 이렇게 가족분들의 스토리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너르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고충이 있어요. 서진 씨도 그냥 솔직히 말해서 네, 좋은 얘기만 보고 보여드리고 싶겠죠? 누가 본인 안 좋은 얘기 계속 하고 싶습니까? 솔직히 생각해서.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서진 씨가 네, 계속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그냥 자연스러울 수도 있는데, 원래 사람들은 자기 아픈 이야기하는 거 싫어합니다. 싫어하고요. 네, 부담스러워합니다. 내가 괜히 이야기하면 어떻게 느낄까 조심스럽기 때문에 원래 아픈 얘기하는 거 정말 싫어해요. 근데 서진 씨가 누구나 하기 싫어하는 이런 이야기를 정말 힘들게 힘들게 하는 이유는 네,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이게 아 참 진짜 저 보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래저래 저도 들려오는 소문은 있고, 예, 이래저래 또 보게 되는 건 있는데, 음, 아, 아무래도 좀 약간, 네, 아, 좀 그런, 그런 약간, 네, 이런 모습 보니까 참 힘들었겠구나. 효영 씨도 참 고생이 너무 많았겠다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저도 좀 약간 방송 보면서 마음이 좀 안 좋았더랬습니다. 네. 해서 뭐 이건 제가 뭐 그렇게 사실 좋은 이슈는 아니지만 한 번쯤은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박서진 씨 입장에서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한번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런 얘기는 가수가 하기 힘들어요. 네, 그리고 연예인들, 연예인의 가족들 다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어렵다 생각합니다. 근데 뭐 누군가가 얘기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뭐 이렇게 뭐 유튜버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좀 다뤄볼 만한 일인 것 같아서 좀 약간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부디, 네, 그분들이 너무 안 좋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무 시기 질투 안 했으면 좋겠다. 다 힘들게 살아왔고 힘들게 이뤄낸 것들이니까 어려운 과정이 힘들게 이루어낸 성과에 대해서 따뜻한 마음으로 박수를 쳐주시면 좋겠다. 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네, 저는 사천시에 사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네, 그 중에서 일부가, 네, 일부가 그렇게 네, 이야기를 했다. 네, 그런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무례한 네, 이야기들을 들었다. 말씀을 좀, 네, 드리고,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감스러운 부분이고 이런 일들을 좀 막기 위해서 서진 씨 나름대로 또 꺼내놓기 힘든 또 하나의 아픈 기억들을 이번에 방송을 통해서 꺼내놓은, 꺼내놓은 게 아니겠는가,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살림남 악플 다시는 분들은 시기 질투일 뿐이다. 대부분 그래요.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메시지, 이 방송이 주는 메시지 자체가 막 그렇게까지 부정적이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가족의 어떤 애정을 이야기하고 사랑을 얘기를 하고 뭐 이게 뭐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이게 요새 보는 예능이 아니기는 해요. 정말 건강한 어떤 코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맨날 어떻게 보면 너무 좀 자극적인 것만 추구하는, 어떻게 보면 돈 자랑만 추구하는 그런 방식에서 좀 벗어난 예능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다른 예능들과 살림남은 차별성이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더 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네, 좋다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이런 박서진 씨가 사실 제 방송을 볼지는 안 볼지 모르겠습니다. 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파이팅 있게 하시면 좋겠어요. 파이팅 있게 하시고 뭐 여러모로 속상한 일은 있을까 생각을 해요. 인기를 얻을수록 이런 악플은 뭐 따라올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뭐 사람들이 이렇게 안 좋은 얘기하는 거 사실 좀 약간 메이저로 가면 갈수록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고 당연히 어려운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다 생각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이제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네. 스타가 될수록 뭐 악플이 늘어난다. 네, 받아들이고 그냥 내가 그만큼 더 스타가 됐구나. 약간 요런 마인드로 네, 파이팅 있게 뭐 잘 헤쳐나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네. 해서 네, 뭐 제가 뭐 광고를 받은 건 아니지만 네, <laughs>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에 대해서도 제가, 제가, 제가 짧게 얘기를 했고요. 네, 굉장히 좋은 네, 그런 네, 품질에서 굉장히 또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고 또 굉장히 또 가성비 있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뭐 길게 내, 뭐 이야기할 내용은 아니었고요. 사실 좀 짧게 이야기할 내용이어서 오늘 이쯤에서 뭐 일부 라이브는 짧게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네, 다음 또 이제 요즘 또 경연이 약간 경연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현역가왕 그다음에 미스트롯 이슈로 또 방송을 일곱 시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방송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조금 있다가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